안녕하십니까. 얼굴 확인. 자, 보자. Not bad. 아, 귀여워. 엔진 입에 먹여줘요. 아. 문질렀는데.
어, 뭐야, 여기네?
응.
오, 신기하다.
리허설 let's go.
리허설 아니잖아. Sound check.
Sound check let's go.
어, 위에 본다, 위에 본다. 어, 들켰다. 어, 들켰다. 들켰어? 아, 아, 아니요.
오, 보인다, 보인다. 아, 저, 저 보이는데. 안녕. 안녕. 손만.